2025년 9월부터 바뀌는 금융대 변혁, 그리고 세계 불안정 속 내 자산 지키는 꿀팁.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25년 9월부터 달라지는 금융 정책이랑 요즘 전 세계적으로 심상치 않은 국제 정세까지 같이 얘기해 볼게요. 요즘처럼 전쟁도 벌어지고 전 세계가 불안할 때는 우리 돈과 자산을 어떻게 지키느냐가 진짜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중요한 내용들 쉽게 말해드릴 테니까 꼭 끝까지 봐주세요. 1. 요즘 왜 이렇게 세계가 시끄러울까요? 요즘 중동 소식 들어보셨나요? 이스라엘이 이란 핵시설에 선제 공격을 했고 이란이 바로 보복 미사일 쏘면서 양쪽 충돌이 격화되고 있어요. 이거 그냥 작은 싸움이 아니라 중동 전역으로 번질지도 모르는 엄청 심각한 상황이죠. 게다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은 3년째 계속되고 있고 북한 얘기도 들리면서 한반도 주변도 긴장이 팽팽해요. 이런 국제 정세 불안은 그냥 뉴스 속 이야기만이 아니에요. 에너지 가격이 폭등하고 원자재 값도 오르면서 우리나라 경제에 직접적인 타격을 줍니다. 국제유가는 한 달 만에 10% 이상 오른 적도 있거든요. 우리 생활비, 물가에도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죠. 2. 우리나라 경제, 지금 상황은 어떨까요? 세계가 이렇게 시끄러우니 우리 경제도 자연스럽게 힘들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의 영향으로 물가가 계속 오르고 미국 등 주요국이 금리를 팍팍 올려서 원화 환율이 1,400원 가까이 올라갔어요. 무역수지 적자가 6개월 넘게 이어지고 있고 내수도 썩 좋은 상황은 아니랍니다. 기업들도 투자 줄이고 비용 아끼는 분위기라 경기가 쉽게 회복될 것 같지 않고 반도체 같은 주력 산업도 고전 중이에요. 요즘같이 전쟁과 갈등이 계속되는 시기엔 외부 변수들이 더 크게 작용하니 더 어려워요. 3. 2025년 9월부터 이렇게 바뀝니다. 금융정책 5대 핵심 포인트. 자, 이제부터 금융정책 5가지 시작합니다. 잘 들어보세요. 첫째, 우체국 예금은 국가가 싹 다 책임져요. 지금처럼 세상이 불안할 때는 내 돈이 안전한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우체국 예금은 국가가 100% 원금 보장해줘서 어떤 일이 있어도 내 돈이 안전해요. 사실 일반 은행 예금은 최대 한도까지만 보장하는데 우체국은 한도 없이 전액 보장이니까 진짜 든든하죠. 금리는 좀 낮을 수 있지만 안전 제일인 분들은 꼭 알아둬야 합니다. 둘째, 예금자 보호 한도가 5천만 원에서 1억 원으로 쑥. 2025년 9월 1일부터는 예금자 보호 한도가 무려 1억 원으로 올라갑니다. 큰 돈 맡긴 분들은 이 소식에 엄청 안심하셔도 돼요. 그런데 전 세계 불안정 상황 때문에 혹시라도 금융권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내가 가입한 상품이 보호 대상인지 꼼꼼히 확인하는 게 필요해요. 셋째, 청약통장, 주택 청약 종합저축에서 주택 청약통장으로 꼭 바꿔야 해요.
기존에 청약 종합저축 쓰던 분들은 2025년 9월 30일까지 꼭 주택 청약 통장으로 전환하셔야 해요. 안 바꾸면 청약 당첨 기회가 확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전환한 뒤엔 기존 혜택도 유지되고 청약 종류도 더 많아져서 내 집 마련 준비하시는 분들께 필수입니다. 넷째, 농협과 새마을금고 예금자 보호 한도 다르니 조심하세요. 농협은 예금자 보호 한도가 1억 원인데 새마을금고는 5천만 원이에요. 큰 금액을 안전하게 관리하려면 두 곳에 나눠서 넣는 게 현명해요. 전 세계가 이렇게 불안정한데 내 돈도 분산해서 지키는 게 안전하니까요. 다섯째, 은행 대리업 덕분에 가까운 곳에서 은행 업무도 오케이. 은행 점포 줄어드는 거 아시죠? 근데 이제 우체국, 농협, 저축은행 등에서도 은행 업무를 할 수 있어요. 예적금 가입부터 대출 상담, 이체까지 어디서든 편하게 이용 가능하니 특히 어르신들한테 좋은 소식입니다. 4. 전쟁과 금융 불안에 흔들리지 않고 내 돈 어떻게 지킬까? 지금 같은 국제 정세 불안, 전쟁 소식이 계속 들리는 상황에서 내 돈은 괜찮을까? 걱정하는 분들 많으시죠? 우체국 예금처럼 정부가 확실히 보장하는 안전 자산을 중심으로 자산을 잘 분산하는 게 가장 기본입니다. 청약통장 전환도 절대 잊으면 안 되고요. 또 요즘 금융시장이 워낙 변동성이 크니까 가입한 금융상품이나 금융기관의 안전성을 평소에 체크하는 것도 꼭 필요해요. 정부와 금융회사도 금융시장 불안 대응을 위해 특단의 조치를 준비 중이니 우리도 정보를 똑똑하게 챙겨야겠죠. 다시 한번 정리해볼까요? 2025년 9월부터 예금자 보호 한도가 1억 원으로 크게 올라요. 큰 돈 예치하고 계시면 꼭 챙기셔야 해요. 국가가 100% 책임지는 우체국 예금을 적극 활용하세요. 안전이 우선. 청약주택, 청약종합저축 꼭 주택, 청약통장으로 전환하세요. 안 그러면 청약 당첨 기회가 사라질 수 있어요. 농협과 새마을금고 예금자 보호 한도가 달라요. 큰 돈은 꼭 나누어 예치하세요. 은행 대리업 덕분에 가까운 우체국 등에서 은행 업무를 쉽고 편하게 볼 수 있어요. 전쟁, 국제 불안정이 계속되는 지금 금융시장 변동성도 크니 금융상품과 금융기관 안전성 확인도 꼭 해주세요. 요즘처럼 전쟁 뉴스에 국제 정세가 불안한 때일수록 우리 돈은 튼튼하게 지키는 게 중요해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길 바라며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질문 주세요. 성심껏 알려드릴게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도 꼭 부탁드리고요. 앞으로 좋은 정보로 자주 찾아뵐게요. 다들 안전하고 똑똑한 금융 생활 하시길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